자, 그러면 이제 책을 다 읽었는지 아빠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피리부는 사나이, 피리부는 사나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에요?
어떤 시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쥐들이 와가지고 먹을 것을 다 먹어가지고 쥐를 없앤 사람한테 상을 내린다고 했어. 그래서 피리 부는 사나이가 그걸 보고 왔어. 시장한테. 그래가지고 걔가 쥐를 쫓아내겠습니다 하고 쫓아냈어.
어떻게?
피리를 불고 강으로 왔어. 그래서 걔가 없어진 거야. 그래서 상을 내려야 되잖아.
음,
근데 상을 시장이가 그 상을 안 주고 그냥 들은 척도 안 한 거야.
음,
그래서 피리 부는 사나이가 후회하지 말라고 이렇게 막 말고 문을 콩 닫고 나갔어. 그런데 사나이가 공원으로 가서 피리를 불고 어린이들이 우는 거야. 그래서 손을 잡고 동굴로 갔어. 그래서 큰 돌로 아이들 가지고 나서 문을 쾅 그걸 돌로 그걸 다 닫아가지고 아이들이 그걸 못 열잖아. 그래서 거기서 살아야 됐어. 그래서 그 후에는 아주 심심한 도시가 됐어.
음. 아이들이 없어서 심심한 도시가 됐어?
응,
그럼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응,
그러면 정글의 동물에 대해서 한번 해보세요.
응. 아주 아주 깊은 숲속에 동물이 있었어.
음.
그런데.